네, 이 시간에는 바이패드로 기본 걷기 애니메이션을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자, 바이패드 자, 기본 체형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은 샘플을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자, 프레임은 자, 삼십이 프레임으로 먼저 설정을 해 놓고 자, 한번 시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다리를 먼저 다리 사이클을 먼저 잡아 볼 텐데, 자, 한쪽 다리를 잡고, 자, 먼저 걷기의 기본 모션을 자, 이렇게 한번 잡아 볼게요. 자, 처음에 첫 프레임에서 잡을 때 그 다리가 이제 앞뒤로 이렇게, 이렇게 벌어지는 모션을 이렇게 잡아야 되는데, 항상 이렇게 거진 다 이렇게 펴진 형태로 잡아주셔야 됩니다. 아, 뒤꿈치는 한 요 정도만 들어주시고, 자, 앞에도 너무 이렇게 쫙 피거나 너무 이렇게 굽혀져 있는 게 아니라 적당한 자, 각도로 자, 이렇게 아, 다리를 좀 앞뒤로 쫙 폈구나 라는 모션으로 이렇게 잡아주시고, 자, 요거 두 개만 이 포즈만 잡아놓, 다리 포즈만 잡아 놓으시고, 자, 포즈 카피를 해서 영 프레임에다가 전체 부위를 키로 저장을 해주시고, 자, 마지막 삼십이 프레임에다가도 자, paste pose를 한번 해주시고, 자, 중앙이 되는 프레임에다가 자, 반대로, 자, 이 버튼이 아니고 이 버튼이죠. 자, 반대로 paste copy offside copy를 해주시면 자, 기본적인 다리 걷기가 나오죠. 자, 쭉 이어서 자, 팔 프레임에다가는 다리가 한 이 정도에서 이렇게 디디고 오시고, 저 오른쪽 다리는 옆으로 이렇게 교차돼서 나오는 모양이 나오겠죠. 나가려고 하는 모양, 자, 자, 이게 나오겠죠. 자, 이 포즈도 복사를 해서 자, 반대로 자, 이렇게 넣어주게 됩니다. 자, 그러면 자, 조금 더 완성이 됐죠. 자, 여기에서 바로 골반, pelvis로 가게 되는데, 자, pelvis의 자, 방향은 나간발 쪽으로 골반이 이렇게 돌아갑니다. 자, 이쪽 방향은 저 나간발 쪽으로. 자, 그리고 디뎠을 때는 디딘 쪽 골반이 이렇게 올라갑니다. 자, 이쪽 발은 이쪽이 올라가겠죠. 자, 그럼 이제 자, 이렇게 올라가게 됩니다. 근데 지금 다리가 너무 쩍벌 자세가 돼서 이렇게 올라가게 되는데, 자, 이럴 경우에는 자, 레이어를 켜서 다리를 안쪽으로 이렇게 모아주는데 영 프레임에서 작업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가급적이면 자, 이 X값의 위치를 이렇게 일정하게 잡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가 마이너스 이면은 여기는 이가 되는 게 좋겠죠. 자, 그렇게 되면 자, 이렇게 예쁘게 잘 걷게 되고, 자, 다 되셨으면 자, 레이어를 합쳐주세요. 자, 그리고 자, 컴의 높이를 현재 지금 팔 프레임하고 이십사 프레임에서는 다리가 이렇게 밑으로 많이 내려갔기 때문에 지상 위로 올려줘야 되겠죠. 자, 여기도 이렇게 올려주게 되면은 자, 기본적인 상하 bouncing이 나오면서 다리 사이클이 자, 이렇게 같이 어우러지게 됩니다. 자, 쭉 이어서 다리 사이클 더 만들어 볼게요. 자, 다리를 이렇게 디디게 되고 쭉 밀고 뒤로 찰 때 이십 프레임에서는 뒤로 적당한 크기로 이렇게 뒤로 차게 됩니다. 자, 이때 너무 뒤로, 어, 뭐, 너무 뒤로 나가게 차지 마시고 그 흐름 안에서 발목만 돌아가게끔만 자연스럽게 잡아주셔야 되는 게 중요 포인트입니다. 자, 이십팔 프레임에서는 다리가 먼저 앞으로 이렇게 쭉 나가게 돼요. 쭉 나가서 이렇게 사뿐하게 놓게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다리 사이클가, 다리 사이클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나오게 되는데, 자, 이렇게 잡게 된다면 지금 현재 자, 요 key mode toggle을 눌러주시고 이 프레임에 있는 요 자세는 posture에서, 포즈 아니고 posture에서 카피를 해준 다음에 십팔 프레임에서 반대로 카피를 해주게 되면은 이렇게 반대쪽에다가 자동으로 복사가 됩니다. 자, 이십 프레임의 요 자세도 선택된 이 각도를 복사를 해서 사 프레임에다가 복사를 해주게 되면은 반대편 다리가 자, 이렇게 들어가게 되죠. 또 아까 이렇게 앞으로 나간 발을 또 복사를 해서 십이 프레임에 자, 반대편 다리에다가 또 복사를 또 해주게 되면은 자, 양쪽 다리가 이렇게 금방 나오게 되겠죠. 자, 다리 사이클이 자, 그래서 이렇게 완성이 되는 거를 볼 수가 있죠. 자, 이렇게 된 상태에서 영 프레임부터 자, key info에 가시면 자, 여기 set sliding key라고 있는데 이 set sliding key를 눌러서 누르면 이렇게 노란색이 되죠. 이렇게 땅을 디디고 있는 이런 포즈에서는 이렇게 슬라이딩 키를 넣어주는데 요 세 개의 키는 지면에서 땅에서 올라간 키이기 때문에 어, 모션이기 때문에 이 슬라이딩 키를 넣지 않습니다.
자, 반대편 발도 자, 이렇게 해주시게 되면 달라진 건 없죠. 달라진 건 없지만 이제 컴에 이렇게 컴을 내렸다가 올렸다가 해보면 다리가 이렇게 걸려 있는 걸 알 수가 있어요. 반대편 다리는 걸리지 않죠. 밑으로 같이 내려가죠. 왜냐하면 이 발은 슬라이딩 키가 아니고 그냥 일반 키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자, 그래서 자, 요런 상태가 됐다면 자, 이제 이 컴을 선택을 해서 자, 뒤에서 봤을 때 자, 지금 중심을 조금 벗어났는데 자, 이럴 때는 컴을 가지고 여기에다가 영으로 해서 이 컴이 가운데 영이 있게 해줘야 되겠죠. 자, 이거를 먼저 하고 했어야 되는데 잠깐 실수를 했어요. 자, 다시 한번 <clears throat> 이렇게 해놓고 자, 다리를 한쪽으로 이렇게 디디고 있었을 때 디딤발 쪽으로 살짝 이동을 해줍니다. 자, 디딤발 쪽으로. 자, 그러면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걷게 되는 거를 볼 수가 있죠. 자, 이렇게 되면서 살짝 디딤발 쪽으로 살짝 이렇게 기울어지는 모양도 좀 이렇게 표현을 좀 해주면 아장아장 거리면서 걷게 되는 모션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옆에서 봤을 때도 살짝 앞으로 좀 숙여주세요. 자, 여기 있는 걸 여기다 이렇게 복사해 주시고, 자, 여기다가도 이렇게 숙여주면은 두 발로 디뎠다가 한 발로 디뎠을 때 살짝 상체가 이렇게 올라가죠. 그리고 다시 앞으로 우거지고 또 올라가고. 자, 요거 이런 모양들이 옆에서 봤을 때는 또 보여야 되고, 앞이나 뒷모습에 봤을 때는 좌우로 이렇게 기울어지면서 걷는 모양이 이렇게 나오는 게 눈으로 확인이 돼야 됩니다. 자, 현재 지금 상체는 지금 작업을 하나도 안, 안 했죠. 자, 요런 작업이 되기 전까지는 상체 작업은 아직 들어가지 않는 게 좋고요. 이렇게 다리와 이 안에 있는 이 컴의 움직임, 그리고 이 골반 움직임에 먼저 잡아주시고 작업을 해주시는 게 네, 제일 먼저 우선시 돼야 됩니다. 자.